약 500m 전방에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안녕하세요, 크락션입니다. 와, 방금 영상 뭐 쭉 보셨죠? 아이고, 지금 시간이 이제 새벽 2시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제가 방금 이제 전 영상을 송산포도 휴게소부터 시작해서 지금 여기가 망향 휴게소거든요. 시간으로 정확하게 58분이 녹화됐더라고요. 와, 오늘 안개 진짜 장난 아니네요. 보통 안개는 가을철에 일교차가 되게 심하게 나는 이제 가을철에 조금 안개 구간이 좀 많이 생기던데, 오늘은 와, 유독 이제 안개가 많이 생기네. 그리고 안개라는 녀석이 보통 보면 어느 일정 구간을 그 지역을 지나가면 안개가 서서히 이제 없어지기 마련인데, 오늘은 그러지 않고 전반적으로 아까 전에 이제 안산에서부터 <laughs> 시작해서 여기가 지금 천안이잖아요. 천안까지 오는 그 구간까지도 계속 안개 구간이네.
특히나 안산에서 아까 전에 서평택 구간은 와, 정말 한 치 앞도 안 보이더라고. 제가 이제 화물차 운전한 지도 좀 제법 오래됐거든요. 한 18년째 오래 하고 있는데, 이 안개 구간 지날 때는 진짜 운전을 하더라도 완전 초집중, 완전 초집중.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안개 구간 지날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맞습니다. 무조건, 무조건, 이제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감속해야 됩니다. 비상등 켜고 감속하면서 내 위치를 이제 뒤에 차들한테 이제 알려주는 거예요. 운행을 하면서 안개 구간을 만나면 그 안개 구간 처음에는 좀 감속을 한대요. 감속을 하는데 어느 이제 시점이 지나면, 어느 순간이 지나면 그 안개 구간에 내 눈 이런 게 이제 익숙해져 버린대. 그래서 어느 시점이 되면 나도 모르게 이제 속도를 조금 올리게 된다 하더라고. 저는 항상 안개 구간을 만났을 때 이미지 트레이닝이라 하나, 항상 내 바로 앞에, 내가 안 보이는 저 앞쪽에 차들이 지금 사고가 나가 있다. 사고가 나서 지금 내가 브레이크 제동을 잡아야 된다는 그런 상상을 항상 하면서 이제 안개 구간을 지나거든요. 근데 금방도 보셨다시피 저를 추월을 하는 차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특히나 이제 제가 이제 좀 더 속도를 많이 안 내는 것도 있지만, 지나가면서 그냥 생생 지나가는 차들을 심심치 않게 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차들 보면 솔직히 저 역시도 뭐 심장이 쫄깃쫄깃해. 지금도 이제 1시간 정도 이렇게 와, 초집중 초긴장을 하고 이렇게 운행을 했더니 와, 진짜 너무 급 피곤해집니다. 와. 그리고 안개 구간을 이제 지날 때 되면 사람이 어떻게 보면 정신이 몽롱해지는 그런 이제 현상을 좀 자주 느낄 거예요. 방금 전에도 이렇게 그냥 이렇게 긴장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뭐가 내 앞에 쑥 지나가는 거야. 순간 정말 놀랐어. 와, 와. 옆에 갓길 쪽에 이정표, 큰 이정표가 앞으로 날라오는데 나는 내 앞쪽으로 쑥! 정말 그런 줄 알았어. 그래서 정말 놀라가지고, 오! 오!
나는 분명히 지금 긴장을 하고 가고 있는데 그런 상황이 계속 이제 도래하는 거예요. 진짜 섬뜩해. 특히나 이제 이런 겨울철 안개 구간 지날 때는 특히나 더 감속해야 돼. 이제 오늘은 그래도 기온 자체가 그렇게 낮진 않은데 이 안개가 이 뭡니까? 다 수증기잖아. 수증기니까 바닥이 노면이 다 젖어 있어. 기온이 뚝 떨어지는 이제 이런 이제 추운 겨울에는 진짜 다 얼어버릴 수밖에 없는 상태잖아요. 완전 이제 빙판길이라, 빙판길. 그러니까 항상 특히나 겨울철 이제 안개 구간을 만났을 때는 더더욱 감속해야 되고, 뒤에 차가 내를 추월해 간다, 그런 거 전혀 의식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나는 my way, 내 갈 길 간다. 하지만 이제 분명히 또 그런 건 있어. 내가 좀 감속해 가고 있다 하면 뒤에 차들이 후미 추돌하지 않을까, 이런 또 긴장도 항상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도 속도 내는 것보다는 감속해 가는 게 안 낫겠나 이렇게 싶습니다. 금방도 이제 이정표에 안개 구간 50% 감속해라 라고 나오던데, 금방 원래 우리가 이제 80km로 주행해야 되는데 뭐 50 뭐 프로면 이제 40km로 이제 주행을 해야 되는데, 저도 방금 이제 한 50km에서 60km로 계속 달려왔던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옆에 차들 보니까 운전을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시겠지. 그래서 아까 전에 보통 한 80km 정도는 그냥 쌩쌩 가시더라고. 안개구간 지날 때는 빨리 가는 게 장땡이 아닙니다. 무조건 감속 운전하는 게 무조건 내 안전을 위해서, 타인의 안전을 위해서 안개구간 지날 때는 더더욱 아시죠? 안전운전.